아, 여러분 이거 좀 씹덕 같긴 한데 추석 연휴가 시작됐죠? 연휴 때 밤새워서 보기 좋은 애니 다섯 가지 빠르게 추천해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 에이티식스입니다. 막 별로 길진 않죠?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인생작으로 뽑는 애니 중 하나입니다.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. 정말 감동적이고 생각해볼 것도 많고 철학적인 메시지가 많이 담겨있는 애니입니다. 두 번째는 하이큐입니다. 제가 스포츠물을 많이 보진 않는데 하이큐는 진짜 재밌게 봤어요. 타카가 이땐 타카가 부카 그거 보면 진짜 미쳐버립니다. 꿈과 열정 제대로 표현해준 애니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세 번째는 강연금입니다. 아직도 안 봤으면은 이번이 기회다. 설명이 필요 없는 우주명작이죠. 육십사 부작이어서 이번 명절 때 그냥 쭉 보기 딱 적당할 것 같아요. 원작 따라가는 게 브라더후드니까 브라더후드 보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는 기생수입니다. 기생수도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. 네, 좀 짧아요. 이십사 부작이어서 에이티식스 보고 기생수 같이 보면 되겠네요. 자, 다섯 번째는 제가 항상 추천해드렸는데 아직도 안 봤으면 내가 추천하는 거 안 보겠다는 거지? 슈타게입니다. 슈타게는 일 기랑 제로까지 해가지고 사십칠 화 있고요. 오브이에이가 세 개 있어가지고 오십 화 정도 됩니다. 만약에 안 봤으면 이번 연휴 때 정주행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다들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애니 추천 정구루 팔로.